제가 표피와 진피를 구분할 때 혈관이 표피에는 존재하지 않고 진피에는 존재한다 라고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신기하네요. 그러시면 표피는 영양물질을 어디서 받아요? 그리고 우리 인체는 혈액순환이 안 되면 썩는다고 알고 있는데요. 세포가 죽잖아요. 그래서 혈액순환이 안 되는 뭐 당뇨가 심한 환자들은 발끝이 혈액순환이 안 돼서 왜 썩어가고 그러잖아요. 어? 피부 표피에는 혈관이 존재하지 않는데 영양을 어떻게 받아요? 굉장히 궁금하죠? 확산이라는 거 아세요? 혹시 확산의 법칙? 제가 그래서 실험을 하나 해볼까 합니다. 잠시만요. 제가 투명한 컵에 물을 잔뜩 담았어요. 자, 제가 커피 알을 좀 몇 개 가져왔어요. 커피 알. 제가 넣어볼게요. 넣어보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세요. 보셨죠? 이 지금 물, 물 속에 먹물을 터뜨리면 좋았을 텐데 제가 먹물을 다 준비를 못했어요. 뭔가 물질을 넣고 싹! 아, 피라도 넣을 걸 그랬나? 아무튼 지금 보셨을 때 커피 알이 들어가면서 녹으면서 점점 확산돼서 온통 속 안을 다 커피물로 물들인 거 보이시죠? 이게 바로 확산의 법칙인데요. 진피층에서 진피 유두, 진피 중에 유두 위로 오르락 내리락 하는 유두층에서 혈관들이 꽉 차 있어요. 여기에 이 아이가 꽉 찰 때, 피가 몰렸을 때 우리는 붉은빛의 얼굴을 띠게 돼요. 그래서 붉은빛이 어 부끄러워 하고 혈액순환이 심장이 누군가 멋진 남자가 있어 심장이 쿵쾅쿵쾅 뛰면서 피가 확 쏠렸을 때 붉은빛을 띠게 되고요. 너무 무섭거나 초조하거나 긴장하거나 불안하거나 소름 끼치거나 이럴 때는 어 혈액순환이 안 됐다는 뜻이 아니에요. 이쪽에 혈관이 몰리지 않고 밑에서 혈관들이 쓱쓱 지나가 버렸을 때는 위로 유두층에 혈액이 오지 않았을 상황에는 창백해짐을 갖게 돼요. 얼굴이 붓다, 창백하다. 이 뜻은 유두혈관 쪽에 피가 몰렸다, 안 몰렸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. 실시됐을 때 피부 림프순환도 잘 되면서 세포 간교도 되면서 피부가 밍글밍글해지면서 또 세포의 핵을 잃으면서 과립층으로 가면서 충분히 잘 건강하게 자라서 각질층이 된다. 이렇게 정상 각화가 되려면 기저층이 유두혈관총으로부터 혈액을 받아야 돼요. 어떤 방법으로? 확산의 방법으로. 방금 보신 확산, 물에 커피알을 넣었더니 확산된다. 이렇게 혈관은 없지만 혈관총의 혈액순환이 됐을 때 기저핵에 혈액을 공급합니다. 영양을 공급합니다. 그래서 정말 인체에 중요한 우리 심장에서 펌프질을 뻥 했을 때 온몸으로, 그리고 우리 피부라고 하는 기관은 나뭇잎으로 본다면 나뭇잎의 아주 미세한 끝부분, 이 끝부분이 바로 피부라고 이해하시면 돼요. 말단까지 혈액순환이 잘 되었을 때, 그리고 우리가 건강한 피부를 가지려면 약간 붉은기를 띄어야 되잖아요. 진피혈관 중에 충분히 언제나 항상 영향을 주고 있어야 되는 거세요. 근데 어, 자주 놀라고 창백해지고 넌 피죽도 못 써먹었냐 이런 소리 들으시면 혈액순환이 안 된다? 아, 너는 건강하지 못하다. 피부가 그러면 다른 데는요, 온몸 피부는 말단인데 말단이 건강하지 않으면 피부가 인체는 우리의 큰 장기라고 그랬잖아요. 큰 장기가 손상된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. 자, 이렇듯 표피로 영양을 진피의 유두혈관총이 확산의 법칙으로 주고 있다. 신기하죠? 피부는 이렇고요. 피부 중에 표피 공부하셨고 진피했어요. 이번에 피하지방층 한번 볼까요? 피하지방, 말 그대로 지방층이, 지방이 있는 곳이에요. 다들 어, 궁금해서 보신 적도 있고 해보신 적, 주부라면 해보셨을 건데, 닭의 기름기를 빼고 싶어서 닭 껍질을 벗기고 혹시 닭죽을 쓴다거나 뭐 닭도리탕을 한다거나 그래 보신 적 계실까요? 우리 주부님들이라면? 저도 해봤는데요. 껍질을 쓱 벗기면 딱 근육과 바로 이 밑이 근육이거든요. 그리고 근육 밑이 뼈예요. 뼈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층이 그대로 벗겨져요. 쓱 벗겨져요. 이 밑에 층, 근육 밑에 피부 중에 가장 밑에 있는 피하 지방층, 이 피하 지방층이 너무 많아도 문제지만 없어도 문제시고요. 남성과 여성은 확실히 이 피하 지방층이 구분합니다. 여자를 S라인을 보여주는 가슴과 엉덩이, 특히 제이 사춘기가 되면 호르몬에 의해서 여성은 여성성, 그리고 남성은 여성보다 피하 지방이 덜해요. 그래서 피하 지방이 많은 여성들이 겨울에 덜 춥다고 합니다. 맞습니다. 그리고 신기하게도 엄마가 임신했을 때는요, 배, 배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피하 지방층이 아랫배로만 쌓이게 돼요. 이것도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많은 여성분들이 갱년기를 가지면서 갱년기 증후군을 갔을 때 어, 젊었을 때는 살이 쪄도 S라인을 갖지만 나이가 들은 갱년기 시기가 되고 폐경이 가까우시게 되면 그때는 에스트로겐 여성 호르몬이 피부의 이 S라인의 피부 조직보다, 피부 조직에 이 지방을 쌓아두기보다 그냥 이 복부 쪽으로 몰려들게 되고요. 여러 층에 막 쌓여서 음, 늘어지게 되고, 늘어져서 어, 이러, 이렇게 되시는 거예요. 아랫배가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. 이게 뭐라고? 나이? 나이 때문이야. 엄마들 막 맞습니다. 우리 딸들이 엄마 왜 요새 배가 나와? 살 좀 빼! 막 이러잖아요. 야, 너도 나이 들어봐. 들어보면 알 거야. 그리고 임신 중에는 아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랫배에 피하지방이 쌓이게 돼요. 여기서 하나 좀 재밌는 얘기는 임신을 하지 않았지만 어, 임신이 하기 싫어서 피임약을 먹는 경우 있죠. 먹는 약에는 나 임신 중이야 라고 하는 호르몬이 들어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임신이다 라고 온몸에 혈액을 돌면서 너 지금 임신했구나, 그러니까 새로운 아가는 만들지 않겠어 하는 게 피임법이고요. 이때 피임약 잘못 먹고 살쪘다, 아랫배가 불렀다, 똥배가 많이 나온다, 이게 부작용이거든요. 이게 바로 임신 중이구나, 아기를 보호해줄게 하고 보호의 기능도 한다라는 거. 재밌죠? 네, 다음 시간에 또 배울게요.